연말 대목을 기대했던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은 갑작스러운 계엄 사태 여파에 울상입니다. 오늘 정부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지원 강화 방침을 내놨지만 계엄 사태로 외국인 관광객은 줄고 환율은 또 오르고 과연 효과를 거둘 수 있을까요? 신용수기자입니다.
서울 중구 을지로 식당가 골목입니다. 회식과 모임이 많은 연말 대목이지만 갑작스런 계엄 사태로 매출이 오히려 줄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한 오백 정도 나와야 되는데 한 삼백만 원 평균으로 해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줄었다고 봐야죠.
더 큰 문제는 계엄의 여파로 소비 심리 자체가 얼어붙었다는 겁니다.
있는 예약마저도 취소되는 지금 상황이에요. 연말 분위기가 아예 없어요. 아예. 계속 나는 이렇게 간다고 보는 거거든요.
정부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금융지원 삼 종 세트 등 추가 지원 방안을 발표했지만 실효성에는 의문입니다. 지난 이 일 정부가 자영업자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민생토론회를 연 지 하루 만에 계엄을 선포한 건 불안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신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을 위해 역대급의 지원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지금은 내각 총사퇴까지 거론되고 있어 중소기업들도 경제 상황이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달러 시세로 이제 대금 결제를 해줘야 되다 보니 더 이제 달러가 강세일 경우에는 저희가 말 그대로 사오는 가격 자체가 높아지는 거고, 중소기업한테는 부담은 좀 더 민감하게.
불경기에 계엄 사태까지 겹치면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연말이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MBN 뉴스 신용수입니다.